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어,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요, 어, 일 호선 부평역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 타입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어, 아파트 등기다 보니까 지하 삼 층까지, 그리고 이렇게, 어, 주차 타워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부평역까지는 도보로 단 이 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역세권의 아파트 현장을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역세권 현장 준비해 드렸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타입은요, 어, 개별적으로 방을 쓸 수 있는, 그래서 월세를 주시거나 아니면 성인자녀방을 이용할 수 있는 개별 포룸 아파트 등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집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실매물 보러 가실게요. 출발하시죠. 구독자 여러분, 이 집, 아니 이 아파트 해가 정말 잘 들어오죠? 제가 지금 촬영을 오후 다섯 시쯤 하고 있는데요. 어, 사방이 다 뚫린 느낌입니다. 오늘 집은요, 일 호선 부평역 초초 역세권 넓은 개별형 포룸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요, 전실이 두 개나 있습니다. 아, 그 이유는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개별적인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집부터 먼저 보고 가실게요. 성인 자녀분들은요, 터치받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예, 그래서 따로 분리되어 있는 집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오늘 집은요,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개별적인 방 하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방으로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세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뒤쪽으로 이렇게 침대 큼직하게 뒷빌을 해 놓으셔도 되고요. 반대쪽 공간은요, 이쪽은 책상 놓는 자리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면 식탁 자리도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싱크대 공간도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한 음식도 해 먹을 수가 있겠죠. 상하부장의 싱크볼, 그리고 하이라이트까지 이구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월세줘도 충분하겠죠? 근데 이 방에는요, 욕실 공간까지 딸려 있어요. 네, 욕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큼직하기 때문에 샤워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바닥에 줄눈 시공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의 간극도 넉넉하고요. 앞쪽에 유리거울장과 유리거울 수건장 충분하죠. 초역세권에 세 찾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 집은요, 부평역 초역세권인데 이렇게 개별적인 방에는요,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무려 두 칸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제부터는 더 안쪽에, 어, 공간 보여드릴게요. 맨 바깥쪽 현관문 있잖아요. 근데 개별적인 방에도 이렇게 현관 철문이 있고요. 이 중간, 본실로 들어가는 이 중간에도 이렇게 철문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개별적인 세대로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전실 공간도요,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요. 바닥 타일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모든 바닥 타일에는 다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세 칸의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 반대쪽 공간도 안쪽에 폭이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도 수납장을 충분히 짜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 넉넉한 폭을 가진 전실 공간, 이 중간을 중문으로 다 채워 넣었는데요. 그만큼 중문도 사이즈가 큼직하게 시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실내 공간 더 들어와서 만나보실게요. 밝고 화사한 느낌의 이 아파트는요, 바닥 전체가 다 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포베이 구조가 대세입니다. 어, 향도 좋고 바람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우리 집 삼 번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삼 번 방부터 방 사이즈가 정말 괜찮습니다. 이쪽 창가 폭은요 이천오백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삼천삼백이에요. 그러니까 자녀방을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죠. 그리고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느낀 점은요, 모든 공간의 층고가 정말 높아요. 그만큼 환기성도 좋다는 얘기겠죠. 삼 번 방에 딸려있는 다용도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도록 수전과 밑에 어, 물 빠지는 공간이 있거든요. 세탁기 건조기는 워시타워 놓으시면 되시고요. 환기창도 큼직합니다. 반창 이상 사이즈로 널찍하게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반대쪽 공간도 수납장, 수납 선반 다 짜주셔도 되고요. 와, 층고가 정말 좋네요. 이 집은요, 딱 들어오면 탁 트인 느낌 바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요, 우리 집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도 사이즈 정말 괜찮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특징적인 거는 제가 지금 십육 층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어우, 도시뷰 뻥뻥 뚫려 있습니다. 창가폭도 좋은데요. 여기는 이천육백삼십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도 좋아요. 여기도 삼천사백이나 나오니까요. 자, 복도형 구조에는 메인 욕실 중간에 배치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자녀분들이 좋아하겠죠. 일 번 방 안방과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요. 메인 욕실 보실게요. 이 욕실 폭은요, 요 정도 폭이 나옵니다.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닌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공간에 욕조는 이렇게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니까 퇴근하고 오셔서 반신욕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 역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 공간에도 큼직한 유리거울 수건장, 젠다이 공간도 충분하죠. 세면대와 변기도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는요, 이렇게 중간에 거실과 어, 주방이 탁 트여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정말 아파트 고층이다 보니까 어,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지금 지하철 소리 들리시나요? 일 호선이 지나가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이 집은요, 부평역 초역세권입니다. 개방감 좋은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탁 트인 이 거실 폭은요, 사천백이나 나옵니다. 넉넉한 소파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질 수 있고요. 어, 이 집은 시스템 에어컨은 배치가 안 되어 있어요. 대신에 이렇게 타워형 에어컨 거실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 공간마다 포인트를 줬는데 기본적인 컬러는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구를 배치하더라도 실내 분위기가 잘 조화가 될 것 같은데요. 아트홀 공간에는요, 충분히 큼직한 티비 놓으시고 시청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요.
자, 대면형의 주방 공간 만나보실 텐데요. 주방창이 지금 문이 열려 있어요. 바람 정말 시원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디귿자의 주방 싱크대 라인인데 요 중간에 폭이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 동선도 정말 좋고요. 대형 싱크볼에 가스레인지는 삼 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머님들 편안하게 요리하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요. 지금 보여지는 공간에 충분히 두 대도 놓으실 수가 있고 위쪽에 수납 공간도 빼먹지가 않았네요. 단차 넉넉하게 둔 아일랜드 식탁, 어, 편안하게 일반 의자 놓으시고 사 인용 식탁으로 이용 가능하신데요. 수직장 공간이 꼭 필요하시겠죠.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요 라인에 다 넣어 드렸습니다. 어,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있으면 정말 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 다용도실은요, 이 바로 안쪽에 깊숙하게 넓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 집은요, 다용도실이 무려 두 개나 됩니다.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뜻이겠죠. 어, 여기 보일러 바로 앞쪽에는 루버 셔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더운 날에도 환기 충분히 시키실 수 있고요. 단차 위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무조건 세팅이 가능합니다. 단차를 둔 밑에 쪽 공간에도 바닥 물청소 가능하고요. 충분히 하부 선반 공간, 수납 공간 만들어 놓으실 수 있어요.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 해도 정말 <laughs> 잘 들어오죠? 제 얼굴을 다 비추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우리 집 일 번 방 만나보실게요. 이 집은요, 아니 이 아파트는요, 개방감 좋다는 느낌을 제가 어디서 봤냐면 이렇게 창이 큼직큼직한 데서 봤거든요. 모든 공간들의 창이 정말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창가 폭은 삼천사백 나와요. 그리고 반대쪽 벽체는 삼천삼백삼십입니다. 거의 정사각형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 반대쪽에 붙박이장 열한 자 정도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고요. 침대도 이렇게 큼직한 침대 창가 머리맡으로 해서 큼직하게 놓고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세컨 욕실도 요 앞에 있으니까 편안하게 화장하시고 세컨 욕실 이용하시면 돼요. 이 아파트의 세컨 욕실 보여드릴게요. 바닥 줄눈 시공되어 있고요. 길쭉하게 들어가는 구조예요. 샤워를 하실 거면 세면대 앞에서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유리거울과 유리거울 수건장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요, 인천 부평구 부평동 일 호선 부평역 초초역세권의 아파트 타입, 개별 포룸 타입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이 현장도 이제 입주가 많이 됐는데, 어, 역세권으로 집을 찾으신 분들 오늘 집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 현장도 대략적으로 많이 인하가 됐습니다. 아파트는 사억대 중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피 등기 같은 경우에는 삼억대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입주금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일억 정도 필요하시고요. 오피스텔 등기는 오천 정도 필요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저 정부장이 이 현장의 모든 타입들 비교해 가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인근의 다른 현장들까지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굿빌라티비는 똑같은 집이더라도 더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더 경쟁력 있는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